자, 여러분들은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멈춰 두시고 내가 과연 몇 개 맞췄는지 한번 해보면 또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이거 한 열 개 정도만 맞춰도 리듬게임 짬 확실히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하거든요. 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컨텐츠는 좀 특이한 컨텐츠를 가져왔어요. 최근 디제이맥스 시즌 패스로 들어간 나비 자이 리믹스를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. 이 파란 나비를 들은 다음에 그게 어디 리듬 게임에 있는 파란 나비인지 맞추면 되는 간단한 맞추기를 가져왔습니다. 아니, 노래만 듣고 어떻게 맞추지 할 수 있는데 노래마다 사람들이 플레이를 하면 그 게임에 맞는 플레이 사운드가 나올 거예요. 한 스무 개 정도 되는데 한번 쭉 들으면서 도대체 어떤 리듬 게임에 이 파란 나비가 들어가 있는지 맞추면 되는 그런 간단한 컨텐츠인데요. 링크는 제가 남겨놓을 테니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맞춰보시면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바로 들어갑니다. 짠! 첫 번째 피파. 어? 모바일인가봐요. 어? 잠시만, 디테일을 살려보자. 디테일. 자, 여기서 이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디테일은 뭐냐면요, 따라란 하는 음이 있는데 누르는 소리가 안 남. 그 말은 손가락을 긁어야 된다는 거야. 누른 채로 긁어야 된다는 거지. 다시, 다시 들어볼게요. 계속 들어보자. 어, 따라랑 하는 거를 터치하는 손가락 음이 없어요. 그러니까 보통 게임들에서는 첫 노트를 치고 긁는단 말이지. 근데 첫 노트조차 치지 않았어요. 그 말은 누른 채로 움직여야 된다는 건데, 제가 아는 누른 채로 움직여야 되는 게임은 디모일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이 돼요. 디모가 보통 누르는 게 간접 나는 것 때문에 누른 채로 이렇게 이걸 치고 나서 손가락을 떼지 않고 그대로 가는 거야. 그렇지 않을까 하고 예상을 해봅니다. 디모. 과연? 그치! 디모지. 첫 번째부터 너무 너무 좋고요. 이게 바로 또 리듬게임 짬 아니겠습니까 이게. 자, 일단 첫 번째 아주 간단하게 맞췄고요. 자, 두 번째 갑니다. <laughs> 하시 뭐지? 하시 누구지? 하시 무슨 게임이지? 디제이맥스 리스펙트 V. 피버 사운드가 이렇게 반가울 줄 몰랐네. 자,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또 모바일이야.
어? 나 알 것 같아. 이거 이거 다이나믹스 같아. 아, 나 이거 디테일 내가 알려줄게. 야, 이거 디, 이거 디테일 있음. 패드 아래를 누르는 소리와 양쪽을 누르는 소리가 다름. 한번 들어보세요. 여기까지는 별로 없었잖아? 나 여기까지 몰랐거든? 근데 봐봐, 여기 둑! 둑! 들리죠? <laughs> 저 둑 소리 듣고 알았어. 뭔가 패드의 다른 부분을 친다. 딱 그 느낌이 들었거든요. 와, 디테일 지렸다. 와, 대박. 어? 이거 도대체 무슨 게임 소리야 이거? 디포 디제이도 아니고? 로테이노? 아니. 어? 나 아닌 것 같지 왜? 아니야, 이거 로테이노 아니. 아, 아 근데 로테이노일 수도 있겠는데. 아, 근데 로테이노 아닌 것 같아요. 딴딴딴 할 때 보통 딴딴딴 이렇게 하잖아? 보통 로테이노는 패턴 그렇게 넣거든? 바로 이거야. 알겠어 얘들아? 여러분, 어 이겁니다. 어? 와, 미쳤다 이건 진짜. <laughs> 와, 근데 와, 이걸 맞추네? 대박이다. 다음. 어? 패드야. 굉장히 세게 눌러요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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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케아다 이거. 이거, 이거 디테일. 노트 칠 때와 아크 누를 때의 소리가 다름. 노트 칠 때는 이 소리가 나는데 아크 누를 때는 이 소리가 나요. 어, 들어봐. 진짜 달라 이게 디테일이. 여기는 잘 안 들리는데 이거 다음에 들려요. 여기. 맞지? 아르케아. 그치, 아크 들을 때 소리 다르지. 와, 근데 야, 나 너무 잘 맞추는 거 아니야? 큰일 났는데? 아씨, 너무 잘 맞추는데 이거? 다음! 하, 이건 쉽다. 아, 좀 쉽다 이거는. 뭔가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. 음, 그치. 튜니즘. 튜니즘 좀 쉬웠고. 어?
어? 팅팅팅팅. 와카. 이거 와카야. 소리, 소리도 와카고 중간에 나오는 뜨르륵 하는 거 있잖아요? 그게 와카에서 나오는 그 긁어야 되는 노트들이 있거든요. 그 소리인 것 같아. 와카. 그치. <laughs> 아, 무이무이잖아 이거. 시작하자마자 드르륵 그냥 돌려버리네요 그냥. 음, 마이마이. 어, 또 패드예요. 이거 라노타 디테일. 드래그 같은 노트가 있어야 되는 모바일 게임인데, 문제는 드래그 노트를 그 전 노트를 누르고 그 이후에 떼지 않고 눌러도 되는 게임이 디모 라노타 다이나믹스야. 내가 아는 모바일 게임 이런 게임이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아! 그리고 느낌 왔어. 딴딴딴 할 때 노트가 아니라 드래그 노트 나옴. 그 소리가 들려. 그리고 누르는 소리도 지금 누르는 소리랑 조금 이따 누르는 소리 다르거든. 지금은 좀 약간 뭉, 뭉툭한 소리 나잖아. 근데 지금은 날카로운 소리 나죠? 딱 봐도 밑에 치다가 위로 올라온 거야 이거. 맞는 것 같아. 응, 그치. 한번 볼까? 어, 딴딴딴 이후에 아래쪽 치다가 위로 넘어갈 것 같아. 어. 아, 밑에 치다가 올라간다. 잘 봐. 그치? 봐, 맞잖아. 이 귀로 다 들린다니까 리듬 게임이. 어, 이 디테일 미쳤다니까 진짜. 어? 아, 미쳤다. 다음 게임. 어, 뚝. 아. <laughs> 하시 뭐지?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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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이 좀 헐벗고 있을 것 같은. 음. <laughs> 음. 어? 키음이 들리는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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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천컴보. 하씨 무슨 게임이지?
찢었다.
다음. <laughs> 야, 독보적이다 이것도 사운드. 정답은 Mash Up Revision. 다음.
뭔가 들리긴 하는데 누르는 게? 아, 아 얘도 얘도 소리가 참 독특하게 나는구나. 그치, 이게 로테이너지. 음. 야, 근데 야 지금 다 맞추지 않았냐? 좀 지리는데? 네. 아, 나온다. <laughs> 아, 나 뭔지 몰랐는데. <laughs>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지 같기도 하다. 보이지 같은 경우에도 아, 이런 느낌이거든. 다이아몬드 노트가 나오고 롱 노트가 나오는데 문제는 이 롱 노트가 움직인다는 걸 표현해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게 지금 사람이 터치하는 소리가 없잖아요. 딴 이 long note 움직이는 걸 수도 있겠다 싶어서 한번 해보... 아... 아 그냥 연출이었고 그냥 연출이었고 씨. <laughs> 다 끝나가나? 펌프다 이거. <laughs> 밟는다. 우당탕탕 소리 나요. 우당탕탕. 정답 피펜즈. 아, 아니었어. 아, 까비. 음. 다음은 뭐 아무것도 없는데? 어? 잠시만. 트리링 뭐야? 트리링. 이거 이거 그루브 코스터 아니야? 아, <laughs> 애드리브다 저거. 그치. 키음이 있는 리듬 게임인데 완벽히 치지 못하고 있음. 들림 그게. 이건 투혼 같다 근데. 그치. 투혼을 쉽게 유치한 게 이게 초반에 나왔으면 진짜 어려웠을 거야. 근데 얘가 이제 더 이상 피파가 나올 만한 게임이 없어요. <laughs> 이제 이제 끽해봤자 몇 개 안 남았거든. 그래서 이제 소거법으로. 자, 다음입니다.
뭐 없는데 얘도? 그렇다면 비엠에스. 아무것도 없는 원곡이잖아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잖아. 근데 비엠에스 오리지널이란 말이야, 퓨파가. 정답! 럭셔리님의 퓨파 발광 십 레벨 autoplay 영상. <laughs> 럭셔리님의 퓨파 발광 십 레벨 난이도명 퓨파 라피터 autoplay 영상. 아! 아, 따, 다른 거였어. 아, 아니야. 아, 아쉽다. 비엠에스 맞다, 근데. 또 남았어? 아, <laughs> 아, 여기도 있구나. 정답은 칼파. 아, 끝났다. 아, 씨야, 다 맞췄는데? 나 리듬게임 짱 괜찮은 것 같은데? 뭔가 디테일 좀 살아있고 뭔가 맞추기 되게 재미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다음에 혹시 뭐 컴플리트 버전 혹시 만들어 오면 그것도 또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